힘이 가.
완성도도 좋죠?
안녕.
사랑해. 고마워. 아, 이 국가 자격 시험은 정말 너무 어려워요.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대요.
<laughs> 조금 화나는데? 안녕. 안녕하세요. 드디어 오늘이 오고 말았어요. 아, 진짜 오늘이 안 왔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오늘의 태양이 떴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험 본 결과 발표하는 날. 오전 9시면 발표가 나거든요. 지금 아직 8시 50분이에요. 아, 나 결과가 떨어졌으면 어떡하지? 아, 나 어디 도망가야 되지? 막 그런 마음뿐이에요. 아, 만약에 진짜 또 떨어졌으면 저 어떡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주 자랑스럽게 오늘 미용 국가고시 시험 3차. <laughs> 여러분 부끄럽지만 세 번째예요. 그런데 부끄러워하지 않으려고요. 진짜 그동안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하루 7시간씩 학원에 있죠. 끝나고 오자마자 밥하고 애들 간식 챙기고 또 학원 보내고 받고 저녁에는 뭐 빨래며 설거지며 아이들 숙제며 집안일이 한가득인데 거기다 또 펌 연습까지 하고 잠들어야 되죠.
살도 빠졌어요. 여러분들 응원해주세요. 저 오늘 마지막이에요. 진짜 마지막이에요. 진짜 진짜
엄마, 탁구공이 밑으로 떨어지면 튀어오르잖아.
어?
그 벽은 탁구공보다 단단하기 때문에 탁구공이 떨어지면 작용을 하지만, 탁구공이 강한 힘만큼 어떤 게 있기 때문에 탁구공이 강한 힘만큼 탁구공의 힘이 가해져서 그 탁구공이 위로 떠오르게 되는 거야.
오, 그렇군.
엄마, 내 말 듣고 있어?
어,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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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심심해. 놀아줘. 아니, 엄마 아이를 돌봐지. 아니, 왜 아이를 안 돌봐?
어. 아이 돌보지. 근데
아니, 안 돌보고 있잖아. 엄마 항상 포함했잖아.
엄마 이거 파마도 일이잖아.
아니, 그보다 아이 돌보는 게 우선이야.
<laughs> 아니, 그렇긴 한데.
<laughs>
어떻게 돌볼까? 이렇게 돌볼까?
아니, 뭔 소리야.
어? 이렇게 돌볼까?
아, 뭔 소리야.
어?
아버지 가만 그만하고 놀아줘.
내게 미련 보이지 마.
서윤아.
엄마, 아이가 우선이라고 했어.
알았어.
빨리 포기해.
잠깐만, 아이가 웃어. 아이 돌보자, 돌보자, 돌보자. 오늘 뭐 나올까, 커트? 나 여태까지 스파 스파 그라그라 나오거든.
어? 스파 나올 것 같아.
또 스파 나와?
느낌이.
내 꿈은 레이어가 나오는 게 꿈이야. 내가 롤컬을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 근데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어.
과연.
가라.
잘 가요.
이거 큰 거. 끝. 시간은 5분 8초 남았어요. 그러니까 30분 만에 마는 거죠. 30분 만에 이제 얼마나 말았으면 <laughs> 하도 말아서 <laughs> 30분 만에 빨리 마는 것도 중요한데 완성도도 꽤 예쁘죠? 깨끗하죠? 완성도도 좋죠? 아, 이번에 꼭 합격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시험장 가면 너무 떨어서 그런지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자기 실력의 70%밖에 발휘를 못한다고 해요. 너무 떨어. 너무 떨어. 자, 이제 혼합펌 갑시다.
잘했어?
잘하네, 유경이.
아침. 엄마, 엄마, 엄마. 아이, 엄마.
네.
체스 해줘. 나랑 체스 해주자, 제발. 제발, 제발.
4분 18초 혼합펌. 시간이 잘 나오죠? 화이팅!
누나 미안해. 나도 못 찾게. 나도 누나 1분 딱 했어. 1분 찰.
뭔 1분이야.
내가 연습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야.
10초다. 10초도 안 됐거든?
내 1분 했는데.
야, 5를 50 곱하면 100이 되니?
에?
아, <laughs> 20 곱하면 아닌가?
<laughs> 야,
아.
20을 뭐야, 100이 되지?
이제는 엄마 펌도 제법 예뻐.
몇 분 걸림?
야, 너네랑 할 거 다 하면서 말할 거 다 하면서 2분 7초 남았는데 원래는 4분 정도 남아.
네.
그러니까 31분 만에 말아. 그러니까 너희들이 말만 안 시키고 엄마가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면 엄마는 31분 만에 말 수 있어.
알겠어, 주봉아.
지금. 안녕. 사랑해. 고마워. 엄마 이번엔 합격이야? 말해봐. 엄마 이번에 합격이야? 엄마 이번에 몇 번째 도전이야? 5번째 도전이지? 엄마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하지? 우경이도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도전할 자신 있어?
응.
이렇게 해야 돼?
난 무한도전했다니까.
그래, 무한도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뭐가?
아무 일도 내겐 없는 거야.
없는 거야. 그 노래 갑자기 왜 나와?
처음부터 무한도전. 우리 보는 거야.
<laughs> 세 번째 오는 곳? <laughs> 아, 덥다. 아, 이 국가 자격 시험은 정말 너무 어려워요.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대요.
<laughs> 조금 화나는데? 뭐야, 고정문이잖아. 맨날 이래. 2층입니다. 제발 이번 5번째만은 제발, 제발, 제발. 이게 떨면 안 돼. 내가 아무리 잘해도 긴장을 많이 하면 실수가 나오고 커트를 하는데 손이 덜덜덜덜 떨려. 지금부터 5시간, 5시간이 제발 잘 흘러가기를. 어차피 시간은 지날 테고 5시간 한번 죽었다 살아나면 내가 웃으면서 나올까 울면서 나올까.
이번에 붙겠죠.
야, 맨날 그랬는데 맨날 떨어졌어.
여기 더 억울한 거 붙어있네요.
뭐.
34세 이하는 50% 지원해.
아이씨. 야, 나 나이 열받게 아니야. 안 그래도 어린 애들 진짜 막 착착착착착착 막 진짜 그런 애들 해내는 거 보면 부러워 죽는데 걔네는 할인까지 받아 지금? 고쳐야 돼. 100세 시대를 두고 지금 34세 이하 이거 잘못된 거야. 100세 시대는.
아, 그래요?
이거 50세 이하로 해야 돼, 누구나.
50세 이하로 해야 돼.
아, 진짜 미용에 써둔 돈만 얼만데 지금 많이 들었어요. 진짜 돈 많이 들었어요. 물론 잘해서 한 번에 합격했으면 뭐 별로 안 들었겠지만 5번이나 보니 돈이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오늘은 꼭 합격해야지. 아, 끝나고 진짜 시원한 커피 한 잔 마시고 싶다. 아, 이놈의 짐 바리바리도 지겨워. 진짜 매일 이거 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무섭지? <laughs> 잘 부탁해. 지봉이 좀 예쁘게 생기지 않았나?
눈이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얼마나 예뻐. 입술도 예쁘고 앵도 입술. 아, 네, 이제 그만 만나자. 그만 만나자, 지봉아.
잘 봤어요?
매번 느끼는 건데 이제 그만하고 싶다. 이제 진짜 진짜 그만하고 싶다. 넌 이런 맘 모르지.
아, 모르죠. 5번 시험 본 적이 없으니까 모르죠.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 그냥 이제 제발 진짜 그만하고 싶다. 그냥 딱 그 마음 하나? 아무 생각도 없어. 아무 생각도 안 나. 그리고 진짜 너무너무 간절하게 쉬고 싶어.
아,
하루라도 정말 쉬고 싶어. 정말 딱 하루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침대에서 뒹굴뒹굴 넷플릭스 보고 맛있는 거 먹고 그랬으면 좋겠어. 이게 시험이 얼마나 힘든지 이제 막 몸이 너무 지쳐서 목소리까지 막 깔아앉아요.
이거 좀 위험한데? 매화커피.
결과는 나오는 대로 알려드릴게요.